새사무 예배 제목은 어, 사죄의 확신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 제가 강원도에서 어, 사역을 어, 할 때였는데 어, 어떤 그, 그 장로님이 어, 자기 조카를 어, 이게 저한테 사역하라고 맡겼어요. 한 육 개월 동안 어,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 되는 아이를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어, 말을 안 해요. 가면 이제, 어, 이제 목례만 인사하고 말씀 다 들었고 난 후에 목례로 인사하고 뭐 두 가지밖에 안 해요. 가면 안녕하세요도 안 하고 그냥 목례로 인사하고 끝나면 또 목례로 인사하고 끝입니다. 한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이 아이가 어, 많은 것들이 좀 바뀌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말도 좀 하게 되고 어, 또 어, 이게 엄마하고 관계도 좀 회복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엄마가 이제 저를 어, 너무 감사하니까 우리 아이가 좀 바뀌었다고 뭐 식사 대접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집으로 직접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집으로 찾아갔더니 뭐 삼계탕을 이렇게 끓여놨더라고요. 삼계탕을 먹으면서 어, 그 어머니 하는 얘기입니다. 본인이 이제 어, 죄책감 가운데 너무 가위 눌리고 힘들었는데 우리 전도사님이 주신 이 기도문, 우리 아이에게 주신 기도문이 있는데 그거 읽다가 본인에게 역사했던 이 가위 눌림 흑암이 떠나갔다면서, 아, 너무 좋다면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하고 제가 이제 말씀 공부 한 열 번 하게 됐습니다. 야, 열 번 말씀 공부했는데 이분이 완전히 성령인도 받는 거예요. 어, 제가 필요한 얘기를 다 이렇게, 어, 어, 듣고 실천도 하고요. 그 다음에 미리 또 뭐 응답도 받기도 하고, 또 제가, 어, 무슨 미션을 전달해야 되는데 이 전달하지 못했을 때는 또 본인이, 어, 미리 뭐 얘기를 하면서 목사님 이런 거 어떻습니까? 막 질문을 하는데, 어, 지난주에 내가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못했구나 할 정도로 이 뭔가 막 하나님께서 이 그 축복을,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어, 이제 남편하고 이제 사별난 가운데 있었는데, 어, 너무 남편하고 안 맞으니까 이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법원에 가서 이제 도장을 찍고 이제 나오면서 각자 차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는 도중에 이 남편이 이제 교통사고로 사망을 하게 된 겁니다. 그 가운데 이제 밤에 날마다 이 남편이, 어, 막 가위 눌리, 누르고 막 시달리고 이 때문에, 어, 내가 죽었다면서 막 이런 가운데 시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어려움 당했는데 뭐 공무원이에요. 그리고 뭐, 어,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뭐 그 군청 앞에 보면 무당집이 있는데 뭐 완전히 술 먹고 막 정신 진짜 <laughs> 이상한 그런 무당집에 가서 점치고 막 굿하고 막 그런 것까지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그분이 이제 치유받고 이제 교회 다니는 그런 응답을, 어, 제가 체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그 사죄의 확신 모르고 살아가고 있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어, 죄의식 가운데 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론으로 지금 여러분과 제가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어, 누가 죄인이냐. 어, 우리는 진단을 잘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어, 사람 죽인 사람이 죄인이다. 그것도 맞죠. 뭐 도둑질한 사람도 죄인이다. 그 다음에 뭐 안식일 지키지 않은 것도 죄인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성경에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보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그렇게 성경에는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동서고금을 어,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뭡니까? 죄인이에요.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 죄 문제 가운데 지금 고통당하고 있죠. 한 사람도 예외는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이 성경에 말하고 있죠. 의인 한 명이 없어요. 어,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 죄를 지은 사람은 결국은 벌을 받게 됐죠. 죄의 삯은 사망이다. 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 죄인이냐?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어, 죄를 안 지은 사람 한 명도 없고 모든 사람은 죄의 값으로 다 지옥을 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성경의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 가져가 그러면 죄의 종류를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죄의 종류가 있습니다. 죄의 종류가 수만 가지가 있지만 성경에는 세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죠. 첫 번째 죄 뭐죠? 바로 원죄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죄죠. 우리 창세기 이 장 우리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선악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어, 언제부터 시작됐냐? 최초 인간부터 이 문제가 시작이 된 거죠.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그 후로 지금 모든 어, 인류 사람들은 다 이 원죄를 갖고 태어나죠. 그래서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지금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창조 원리거든요. 그래서 물고기는 물에, 새는 하늘에, 나무는 뿌리를 땅에 둬야 돼요. 그죠? 여기 지금 뭐 에어컨 돌아가고 있는데 에어컨 전기 안 꼽아보면 에어컨 안 돌아갑니다. 선풍기, 그죠? 전기 안 꼽으면 안 돌아가요. 이 마이크 켜지 않으면 안 돌아갑니다. 그것처럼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하나님이 창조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버리니까 이제는 이제 문제가 올 수밖에 없죠. 원죄가 있고요. 이 하나님 떠난 사람은 결국은 참된 평안, 안식이 없어요. 행복이 없어요. 그래서 하는 게 뭡니까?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성경에 우리 다윗이 그 성전을 다 준비해 놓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잖아요. 근데 솔로몬이 이게 이제 해외 정책 가운데 뭐 다른 나라하고 잘 지내기 위해서, 그죠? 그 공주들과 막 결혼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천 명하고 결혼한 겁니다.
그 이제 그, 그 천명하고 결혼하니까 이 왕을 볼 시간이 없어요. 그랬더니 이 이방인, 어, 어, 왕비들이 뭐라 얘기합니까? 당신 만나기 너무 힘들다. 우리 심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섬기던 그 우상 좀 가지고 와서 섬기도록 해달라. 그렇게 얘기하죠. 그때, 그때부터, 어, 우리 그 산당에, 그죠? 귀신, 어, 섬기면서 완전히 뭐, 뭐 귀신 문화가 된 거죠. 이 사람은, 인간은 행복이 없어요. 그 행복이 없으니까 하는 게 뭐냐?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그런데 우상숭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성경에 나와 있지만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오 절. 뭐 그 나무 섬기는 게 문제냐? 뭐 제사 지내는 게 문제냐? 그게 다 영적인 행위거든요. 우상숭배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에 보니까 삼, 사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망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성경에는 다른 신은 없어요. 그죠? 우리 인간을 만드신 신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유일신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결국은 어느 한 곳을 섬길 수밖에 없죠. 그게 동물과 인간의 다른 점입니다. 동물은 육신밖에 없어요. 근데 사람은 뭐가 있습니까? 영혼이 있어요. 어, 육신적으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정신 마음으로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행복은 없어요. 그 사람은 결론적으로 이 육신적인 행복 한계 옵니다. 정신적인 행복 한계 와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냐면 영적으로는, 영적으로 행복을 얻기 위해서 뭔가 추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는 게 뭐냐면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 이거 하면 어떻게 되냐? 삼, 사대가 망하죠. 그죠? 뿐만 아니라 이것 때문에 후대들이 계속 어려움을 당합니다. 대물림을 당해요. 그래서 우상숭배 많이 하면 영적인 병, 정신적인 병, 육신적인 병 뭐 올 수밖에 없죠. 이게 이제 어, 죄의 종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범죄죠. 그죠? 내가 지은 죄를 보고 어, 자범죄라 그럽니다. 어디 나옵니까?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어, 노아 방주 때 이 나오죠. 하나님 없는 생각, 그죠? 이게 바로 자범죄입니다. 하나님 원하지 않는 말, 이게 자범죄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 이게 뭐냐면 자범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죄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어떻게 죄 문제 해결합니까? 뭔가 죄를 안 지으면 됩니까? 그 다음에 죄 지었다 그러면 용서를 빌어야 됩니까? 그게 아니라 이 원죄 우상숭배 자범죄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죠? 제가 예수 믿기 전에 죄 지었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못한 생각, 말, 행동 했거든요.
그런데 이걸 바꾸려고 내가 올바른 생각하고, 그죠? 욕 안 하고, 그죠? 착한 행동하고 해봤어요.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해결되는 방법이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게 뭐냐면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돼요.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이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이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어, 행동이 행동이구나. 이런 것들이 다 발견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로 뭐가 생기냐면 믿음이 탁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려면 뭐 해야 되냐? 믿어야 돼요. 그죠? 누굴 믿어야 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고 제 문제 해결하신 분이고 사단의 손안에서 해방받은, 해방시킨 참왕, 참선지자, 참제사장이다. 이거 믿으면 뭘 받습니까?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죠? 그게 뭐 어떤 사람이 얘기하더라고요. 뭐 우리 단체를 보고 예수 영접하고 믿는 단계를 다르게 얘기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뭐랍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는 거나 영접이나 똑같은 거에 다른 거예요? 똑같은 거잖아요. 누가 그걸 다르게 얘기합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거고 영접하면 구원 믿는, 받는 거지. 그죠? 아무리 믿었다, 믿는다 해도 예수님 안 믿고 다른 거 믿으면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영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믿고 영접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사람들은 참 이상한 짓 골라서 합니다. 되도 않는 말만 하고. 그죠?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 받는 겁니다. 그죠? 믿는 게 영접하는 거예요. 누가 안 믿는데 영접을 합니까? 그죠? 도둑놈을 어떻게 영접합니까? 그죠? 깡패를 어떻게 영접합니까? 그죠? 영접하려면 믿어야 영접하고 믿기 때문에 영접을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예수를 영접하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해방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생명의 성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그죠? 새 생명이 옵니다. 헌 생명이 아니라 새 생명. 그죠? 언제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요때 우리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이게 죄 문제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노력해서 죄가 끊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 영접할 때 죄가 사실 끊어진 겁니다. 그죠? 예수 영접할 때 원죄 끝난 거예요. 진짜 예수 영접하면 우상숭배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죠? 진짜 예수 영접하면요, 주인이 바꾸니까 자범죄를 안 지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영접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내가 주인 될 수 있고요. 그죠? 눈에 보이는 우상, 눈에 안 보이는 우상을 섬길 수 있단 말이에요. 알지만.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 옳지 못한 말과 행동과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구원받은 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시, 매사, 매일 뭐 바꿔야 됩니까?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뭐로 바꿔야 되냐? 주인으로 바꿔야 돼요. 그죠? 주인으로 바꾸지 않는 이상 내 생각대로 한다니까요. 내 행동대로 합니다. 우리는 주인을 바꿔야 돼요. 주인 바꾸는 게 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누가 사는 겁니까? 예수님이 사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그죠? 여러분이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성령인도 받으면 돼요. 근데 성령인도 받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주인이 내기 때문에 성령인도 못 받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이 성령인도 받는 가운데 주인을 바꾸기를 좀 축복합니다. 그 여러분이 죽어야 돼요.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여러분과 저에게 뭐가 있냐면 옛사람이 살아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것 때문에 계속 갈등을 하는 거예요. 요거 올라올 때 뭘, 뭘 바꿔야 되냐? 예수님을 주인으로 바꿔야 됩니다. 바울이 평생 사역했는데 이 로마서 칠 장 쭉 마지막 절 보니까 이게 두 마음이 싸우는 거예요. 나는 성령의 법을 따르고 싶은데 왜 이게 육신의 소욕이 올라오지? 이것 때문에 낙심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아, 그래서 나는 안 되구나. 그렇지만 누구 믿으면 돼요? 예수 믿으면 되겠구나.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일 절 보니까 그리스도 아닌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이런 문제가 있지만 이게 옛사람이에요. 그죠? 이게 사단의 진과 우리 집과 요새지 이게 나의 지금 나의 영적 상태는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이 이런 거 올라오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됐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내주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죠? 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려고 그러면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예수님을, 아, 성령 충만 받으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게 됩니다. 그죠? 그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여러분과 저는 같은 얘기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이 충만하면 증거가 일어나요. 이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에게 영적 문제, 질병 있어요. 근데 그 문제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계획 속에 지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우리가 낙심하고 여기에 좌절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목적을 바로 둬야 됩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가 다 끝났고 그분이 나의 주인으로 와 계셔요. 그럼 나의 문제는 누구의 문제입니까?
주님의 문제입니다. 근데 그 문제가 빨리 해결될 수도 있고 빨리 해결 안 될 수도 있어요. 빨리 해결 안 되는 방법, 그죠? 증인되라고. 빨리 해결되는 방법 됐다. 하나님의 올인하라고. 근데 여러분이 빨리 해결되는데 낙심하고 아니, 교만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 안 시켜줘요. 그죠? 여러분이 이제 성령 충만 받아야 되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그죠? 다 봤어요. 예수 삼 년 동안 그 다음 따라다니고 십자가 지는 거 다 봤어요. 그런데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예수님 언제 우리 이스라엘 문, 나라가 회복될 겁니까? 다른 얘기하면 나 영적 문제 언제 해결될 겁니까? 내 그 질병 문제 언제 해결될 겁니까? 내 어, 지금 해결할 수 없는 정신 문제 언제 해결될 겁니까? 라고 질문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합니까? 그것은 너희 알 바가 아니요. 너가 해야 될 거는 뭐 하라 했습니까? 오직 하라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뭐 되리라? 증인 되리라. 그죠? 어찌 보면요, 문제 해결 안 되는 게 더 큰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저는 그걸 느껴요. 제가 나한테도 문제 있는데 질병 문제, 영적 문제 있지만 이게 해결되는 게 좋을까? 해결 안 되는 게 좋을까? 저는 해결 안 되는 게 좋다고 보거든요. 저 경우는. 이게 해결되면 내가 어떻게 될 줄 몰라. 그죠? 이게 해결되면 내 마음 나도 몰라. 감사하게 이 문제 때문에 누굴 바라보게 돼요? 하나님 바라보게 되고 그리스도 바라보게 되고 흑암 꺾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감사해요. 저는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해결시켜 주세요. 바울처럼 하나님 이 문제 해결시켜 주세요 했는데 이제 그런 기도 잘 안 해요. 어, 해결 안 되는 게 나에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해결돼서 교만하거나 해결 안 돼서 날마다 낙심하는 것보다 해결 안 돼서 날마다 그리스도 바라보는 게 더 좋을 수 있죠. 그죠? 그게 하나님 원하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이 충만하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서 일하는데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죄를 이기는 게 아니라 죄의 권세를 이기게 됩니다. 죄의 근원을 이기게 돼 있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냐? 복음 전파의 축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받고 잘 먹고 잘 살아라, 성령 충만 받고 뭐 문제 해결되라, 그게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 충만 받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죄를 이기고 뭡니까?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걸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렇게 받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자, 세 번째는 여러분이 그래서 죄 문제 해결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죄사함에 뭘 가져야 되냐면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과 죄 문제 십자가에서 끝났습니다. 그죠? 어떻게 끝났냐? 예수님이 대속물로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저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어디 나옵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예수님이 대신 여러분과 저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살 찢기면서 다 해결하신 겁니다. 구약에는 어린 양의 피로, 그죠? 신약에는 예수님의 몸으로 해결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아니면 절대로 우리 죄 문제 해결되지 않죠. 근데 감사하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희생 당하심으로 모든 죄가 다 해결됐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냐, 그죠? 용기로 열심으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죠? 죄 문제 어떻게 해결됩니까? 믿으면 돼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죄 문제 해결됐기 때문에 이제는 자유를 여러분이 누리면 됩니다. 그죠? 죄 문제 해결된 사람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자유하잖아요. 그죠? 이번에 그 조국 이분 보니까 뭐 몇 년 살아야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사면권을 줬어요. 그죠? 그게 뭐 맞다 안 맞다 그걸 떠나서 어쨌든 그분이 좀 나왔어요. 자유합니까? 자유 안 합니까? 자유하잖아요. 그죠? 어, 어떤 사람 더 살아야 된다. 어떤 사람은 덜 살아야 된다. 어쨌든 지금 풀려났어요. 여러분이 뭐 사람을 죽였든지 거짓말을 했든지 어쨌든 감옥에 있으면요 힘듭니다. 근데 감옥에 나오면 어떻게 해요? 자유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자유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이게 죄사함의 확신입니다. 여러분이 이거 안 믿고 아직도 막 하, 내가 죄진데 어떡하지? 이거는 예수님을 또 한 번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그죠? 이런 믿음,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것 때문에 눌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예수님이 어떻게 표현했냐면 흰 눈같이, 그죠? 눈이 까만 눈이 있습니까? 요즘에 좀 약간 뭐 그 저게 저게 오염돼서 그럴 수 있지만 희, 눈은 어떤 색깔이에요? 하얀 색깔입니다. 흰 눈같이 희게 하셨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얘기하고 있죠. 그죠? 흰, 흰 눈처럼 어, 해결했다는 것은 우리를 어떻게 해결했다는 말입니까? 깨끗이, 깨끗이 해결됐다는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완전히 해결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어요. 우리 부모님들은, 뭐 선생님들은 죄 지은 거 있으면 또 얘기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죄 지은 걸 기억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이십오 절. 그죠? 하나님, 내가 죄 지은데 어떡합니까? 내가 용서해 줄게. 또 가서 예수님, 내 죄 지은데 어떡합니까? 그런 죄 졌어? 나 기억 못하겠는데? 그게 이제 예수님의 마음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더 이상 여러분이 여기에 잡히거나 여기에 눌릴 필요가 없어요. 요렇게 계속 잡히거나 눌리게 하는 존재가 누굽니까? 그게 사단 마귀예요. 그죠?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다시는 정죄하지 않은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가 낮에 간음했잖아요. 그죠? 이 간음한 여자를 죽이려고 모든 사람이 모여서 돌로, 율법에 적혀져 있는 거니까 돌로 다 쳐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땅바닥에 다 뭐 썼습니다. 여러 가지 뭐 의견이 있는데 거기에 와 있는 사람 죄를 다 적었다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어? 너 매달 며칠 날 뭐 했지? 너 매달 며칠 날 뭐 했지? 다 들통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다 어떡합니까? 그죠? 벌벌 떠는 거지. 누구든지 죄 없으면 때려 죽여라 라고 얘기했더니 돌 다 놓고 다 도망가 버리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랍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라고 얘기하면서 자유케 하시죠. 다시는 정죄하지 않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금방 얘기한 것처럼 우리에게 기억하지 않는다. 이 얘기는 여러분이 뭐 자유롭게 하지만 여러분이 이 권세를 누리는 겁니다. 해방시키는 거죠. 이것이 죄사함의 확신입니다. 그 여러분과 제가 죄의 종류, 원죄, 우상숭배죄, 자범죄, 십자가에서 다 끝냈습니다. 누구 믿을 때요? 예수님 믿을, 믿을 때. 근데 여러분과 저는 아직 옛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사단이 계속 이걸로 습관 가운데 있는, 그리고 각인 뿌리 체질된 그걸 계속 그것 때문에 속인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거, 그럴지라도 여러분 죄사함의 확신을 여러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 여러분 계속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으면 돼요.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어, 여러분이 그래서 끝났는데 우리는 자꾸 이 죄책감 가운데 잡힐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꿈에도 잡히고, 그죠? 시달리고, 어, 그렇죠. 꼭 기억해야 됩니다. 십자가로 모든 것을 다 대속하셨다. 이걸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렇기 때문에 눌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또 나가는 겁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에 서야 해결되고 또 죄 문제 해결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거룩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죠? 승리하는 삶. 여러분이 어, 승리하는 삶을 어, 살라 그러면 여러분이 막 거룩해야 되겠다. 물론 여러분과 제가 거룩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거룩한 누구 자녀입니까? 하나님 자녀예요. 그죠? 그리고 진짜 거룩은 우리가 죄를 안 짓고 이것도 거룩한 거지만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 그게 거룩한 겁니다. 그죠? 내가 도둑질 안 한다. 그게 더 거룩한 겁니까? 내가 전도 한 영혼 구원하는 거 안 하는 거 이게 더 거룩한 겁니까? 그죠? 여러분이 도둑질 뭐 물건 하나도 안 훔쳤어. 그러면서 여러분이 한 영혼 구원 안 해. 이 사람이 더 거룩한 겁니까? 진짜 한 영혼 구원하면서 약간 뭐 나쁜 짓 했다. 이게 더 거룩한 겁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죠? 하나님 진짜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더, 더 거룩한 거예요. 알고 보면요. 그죠? 그 여러분이 불신자 그렇게 얘기하죠. 아유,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 교회, 교회 나가면 못해. 나쁜 짓도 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는 나쁜 짓 좀 하더라도 교회 가는 사람을 하나님 더 기뻐해요. 나쁜 짓 안 하면서 교회 안 가는 사람 더 기뻐해요. 그죠? 그 구원 받은 거 안 받은 거 천지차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불신자가 보기에도 하나님 어, 괜찮은 사람, 또 신자들도 괜찮은 사람 이러면 되면 더 좋겠죠. 그죠? 근데 그건 약간 희망사항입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죠? 근데 여러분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죠? 영적 상태 바뀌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어, 한 주간 또 사죄 확신을 갖고 어, 승리하는 그런 은혜가 있길 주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죄 가운데 지금 어, 고통당하고 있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한 사실을 믿고 또 우리가 제사함의 확신을 주신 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금도 죄 가운데 있는 영혼들 살리는 그런 축복의 전도자 인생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